안녕하세요, 정대장입니다. 자, 제가 저번 시간에 이어서 말씀드릴 이 세금, 이 세금은 조금은 어려울 수도 있고 또는 복잡하게 느껴지는 분들이 꽤 많을 텐데요. 하지만 오늘 이 세금에 대해서 여러 번 보시더라도 알고 넘어가게 되면은 앞으로 우리가 투자를 하거나 또는 농막주택을 지을 때 상당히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한 정보이니 꼭 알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세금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볼까요? 먼저 우리가 농지에서, 농지에서 대지로 지목 변경을 하게 되면은 농지전용 부담금이라는 것을, 또는 산지에서 농지로 변경을 하게 되면은 산지전용 부담금이라는 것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보통은 농지에서 대지로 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오늘은 이 농지전용 부담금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볼까 합니다. 이 농지전용 부담금, 이렇게만 들으면은 이해가 안 가실 분들이 참 많을 것 같은데 저 정대장이 간단하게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나라에는 일정량의 농지가 필요한데 이 일부분, 이 일부분의 농지를 너가 다른 용도로 사용하는 건 허용을 하겠으나 대신 다른 부분의 농지를 대체해야 하니 이 대체하는 비용은 너가, 즉 이 변경하는 사람이 부담을 해라 라고 이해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조금 편하게 이해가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 비용은 왜 내야 되는지 알아봤으니 다음으로는 어떻게, 얼마나 내야 되는지도 한번 알아봐야겠죠. 이 계산하는 방법으로는 저희가 딱 두 가지만 알면은 바로 간단한 산수를 통해서 계산이 가능한데요. 면적과 공시지가를 알면 됩니다. 이거를 이용한 공식으로는 허가면적 곱하기 공시지가의 삼십 퍼센트다 라고 알 수 있는데요. 먼저 면적이면 면적이지 허가 면적은 뭘까? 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내 토지가 천 제곱미터인데 그 중에 나는 오백 제곱미터만 대지화를 시키고 싶어 라고 한다면 내가 대지화를 하려는, 즉 이 오백 제곱미터의 만큼만 허가를 받으면 되는 면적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공시지가는 토지이용계획확인원이라는 사이트를 들어가시게 되면은 간단하게 바로 알아볼 수 있는데요. 저희가 이 공식을 이전에 올렸던 매물 영상에 대입을 해서 간단한 예시를 한번 들어볼까요?
아까 말씀드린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에 저희가 첫 번째 올렸던 통현리 이백 다시 일 번지를 예를 들어볼게요. 보시면은 면적과 공시지가 바로 확인할 수 있고요. 면적은 천삼백팔십오 제곱미터, 공시지가는 칠만 천오백 원이죠. 그러면은 이 공식에 바로 대입해볼까요? 나는 천삼백팔십오 제곱미터에서 전체를 대지화를 시키고 싶어. 그러면은 천삼백팔십오 곱하기 아까 공시지가 칠만 천오백 원이었죠. 이거에 삼십 퍼센트를 하게 되면은 이만 사천오백 원이라는 금액이 나오게 되겠죠. 그러면은 바로 산수 삼천사백만 원. 내가 그 농지를 대지화를 시키는데 필요한 세금, 즉 농지전용 부담금은 삼천사백만 원이라는 금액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꼭 알아야 할 점은 이 공시지가의 삼십 퍼센트가 혹여나 오만 원을 초과한다면 내가 그 금액이 육만 원이든 칠만 원이든 십만 원이든 아무런 관계없이 무조건 이 오만 원으로 계산이 된다는 점 꼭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때문에 내가 아무리 비싼 토지를 산다 해도 평당 십육만 오천 원이라는 금액을 넘지 않으니 내가 세금을 낼 때 누가 알려주지 않으면은 이 정보를 활용해서 한번 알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우리가 세금, 이 세금에 대해서 알아봤으니 다음으로 크게 들어가는 부대 비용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봐야겠죠. 이 부대 비용에는 내가 어떤 용도로 얼마만큼의 시설을 만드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정말 천차만별인데요. 일단은 가장 크게 들어가는 토목 비용과 건축 비용을 약 오백 제곱미터를 대지화를 시킨다고 가정하고 같이 알아볼까 합니다. 먼저 토목 설계 비용이 먼저 들어가게 되는데 이 비용은 내가 이 오백 제곱미터를 대지화한다는 가정하에 약 삼백만 원 정도, 삼백만 원 정도에서 그 토지가 어떤 식으로 형태를 유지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플러스 알파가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른 사람들과 차이가 나는 부분은 이 토목 공사 비용에서 발생하게 되는데요. 내가 전을 사서 대지화를 시킨다면 이 토지는 다른 주변 토지들과 높이도 어느 정도 맞고 수분도 어느 정도 적게 나오기 때문에 비교적 저렴한 가격대로 공사를 할 수 있고, 또 내가 답을 사서 그 토지를 대지화를 시킨다면 답은 주변 토지들보다 조금은 꺼져 있는 게 특징이고 수분이 많기 때문에 그만큼의 성토 비용이 많이 발생하게 되겠죠. 그런데 이 흙, 성토를 하게 되는 이 흙의 비용은 지자체마다 다르게 발생이 되는데요. 어떤 곳은 삼만 원, 또 어떤 곳은 오만 원, 이런 식으로 많은 가격 차이를 형성하게 됩니다. 따라서 내가 이 오백 제곱미터만큼의 흙을 성토를 한다고 한다면 약 천만 원 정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어떤 지목이냐에 따라서 또 그 토지가 어떠한 형태를 띠고 있는지에 따라서 가격이 차이가 날 수 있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아야 될 이 건축 비용이 있는데요. 이 건축 비용은 처음 앞서 말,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가 어떤 구조물로 짓느냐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제일 많이 나게 되는 비용인데요. 그래서 저 정대장이 오늘 이렇게 알려드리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짓고자 하는 또는 여러분들이 변경하고자 하는 지역의 건축사무소나 측량사무소에서 상담을 받고 진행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따라서 정확하게는 아니지만 대략적으로 내가 농지에서 대지로 대지화를 시키는 데 들어가는 비용은 평당 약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의 선을 이루고 있다라고 예상하시면 앞으로 내가 어딜 투자하거나 또는 농막주택을 지을 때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계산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자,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참 이 부자가 되는 길이 마냥 쉽지만은 않더라고요. 저도 이번에 공부를 하면서 많은 것을 알게 된 만큼 아직은 한참 부족하지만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를 하면서 앞으로 부자가 되는 길을 걸을까 생각하니 상상만으로도 참 행복하네요. 남들이 모를 때 우리는 알면 돈이 된다 라는 마음가짐으로 여러분들께 좀 더 좋은 정보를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저 정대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토지 지목 변경 관련 영상을 알려드렸는데요. 마지막, 마지막 화도 준비되어 있으니 같이 공부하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정대장이었습니다. 여러분, 빠이!